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15장 19절에서 22절. 잠언 15장 19절부터 22절 말씀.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아멘. 15장 계속 이어지는 게 대조, 비교 이렇게 대꾸로 만들어 놓고 강조를 드러내는 그러한 표현으로 참 지혜의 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진행해 갑니다. 대조가 있는데요. 19절을 한번 보시죠. 우리 한 절씩 같이 보면서 간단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절 같이 읽습니다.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아멘. 게으른 자의 길과 정직한 자의 길을 대조합니다. 게으름은 부지런함과 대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게으름과 정직함 그것 자체를 대조를 하는 건 사실은 아닌데, 게으른 자의 길, 사실 게으른 자의 길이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의 모습으로 다루는 거고요. 정직한 자의 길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자의 모습으로 다룹니다. 근데 그 나타나는 모습이, 그 나타나는 삶의 결과가 비슷한 것으로 대조를 합니다. 길로 대조를 하는데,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다 말합니다. 가시 울타리가 막 길에 이렇게 쳐져 있는 거죠. 길을 제대로 갈 수 없게 하고 거친 길이 되고 상하는 길이 되고 험난한 길이 되는 그러한 길이 된다. 게으른 자의 길은 그렇다라는 거고요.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를 놓는 것 같답니다. 곧은 길, 바른 길, 탄탄한 길, 넓은 길, 잘 갈 수 있는 길이 닦여지는 게 정직한 자에게 놓여지는 인생이다 말합니다. 게으름, 우리 게으름이라는 건 새로 정의할 필요 없이 우리 잘 아시겠죠.
성실하지 못하고 부지런하지 못하고 나태하고 미루고 이런 것들. 자, 그 게으름을 오늘 말씀은 다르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게으름이라는 건 자기 인생 앞에다가, 내 인생의 길에다가 가시 울타리를 갖다가 자꾸 치는 거다. 그것과 같다. 스스로 가시 울타리를 갖다 놓는 것 같은 것, 그게 게으름의 길이랍니다. 일에 대해 게으르면 이 일에 진척이 안 되죠. 내 생업에 대해 게으르면 생업이 거둘 결실들이 자꾸만 황폐해집니다. 관계에 대해 게으르면 관계가 자꾸만 가시 울타리가 놓여진 것 같이 서로 상하게 하고 서로 거칠게 되고 똑같은 모습인 거죠. 신앙에 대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 내 영적인 부분에 대해 게으르면, 경건의 삶에서 게으르면 우리 영혼이 자꾸만 가시 울타리가 쳐진 것 같이 거칠고 상하고 황폐하게 되고 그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오늘 우리의 삶에, 내 삶의 어떤 부분이 게으른 모습으로 남겨지는 자리가 있는가 좀 돌아보시면 좋겠네요. 인생 전체가 게으르면 그건 참 구제할 길이 없는 참 곤란한 삶일 거고요. 근데 대부분 보면 전체가 다 게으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전반적으로 게으른 사람이 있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어떤 사람은 일에는 되게 열심인데 관계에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성실하게 대하고 또 노력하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부분에는 되게 열심이고 잘 시간 사용을 잘하고 그렇게 하는데 내 신앙의 모습은, 영적인 경건에 대해서는 그냥 우리가 쉽게 나태함을 부리고 열심을 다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나의 삶에서 내 시간 사용, 내 습관 이런 걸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네요. 하나님 앞에서 특히 이 경건의 습관들, 습관이라고 표현하는데 습관이 안 좋은 의미로 쓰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건 어떤 거냐면 습관적이라고 할 때, 그 안에 있는 깊은 의미들을 고민하지 않고 진정한 의미들을 다루지 않고 그냥 형태만, 틀만 지키는 것, 그런 걸 습관적이라고 부르죠. 근데 그게 아니고 습관 자체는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습관을 갖느냐, 어떤 습관을 가지느냐, 경건의 습관을 자꾸만 더 이렇게 세우고 쌓아가고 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그러셨다 그러죠. 습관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셨다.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다. 그것이 예수님의 경건의 습관이었던 거죠. 오늘 우리들이 경건의 습관이 나태해지고 이렇게 게을러지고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모든 면에서 신실하게 부지런함으로 살아내는 것 중요합니다. 그렇기를 원하고요. 그렇지만 특히나 이 경건의 습관, 왜 경건의 습관을 강조하느냐 하면 경건의 습관이 소홀히 되기가 너무 쉬운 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자리가 우리는 소홀히 되기가 쉬우냐 하면 급하지 않으면 소홀히 되기가 쉬워요. 일은 내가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직장 내가 출근 안 하면 안 되잖아요. 학생들 공부 안 하면 괜찮나요? 당장의 결과가 안 돌아와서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시험 때는 열심히 하잖아. 그렇죠? 네, 그렇지. 벼락치기도 하나의 수단이고 방법이에요. 벼락치기도 잘하면 그게 자기 실력이 되더라 보니까. 어쨌든 그렇는데 경건의 습관은 안 해도 별로 표 안 나요. 당장에 표가 안 나요. 기도 나 열심히 안 해도 당장에 별로 확 표가 나는 어려움이 있다거나 곤란함이 생기는 거다거나 별로 그렇지는 않아요. 말씀 읽는 거 한 1년쯤 쉬어도, 1년 좀 길게 갔나? 한 달쯤 쉬어도 그렇게 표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경건의 습관은 진짜 표가 나기를 시작하면 심각해져요. 표가 날 정도가 이미 되고 나면 정말 돌이키기나 회복하기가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고 내 영혼이나 내 삶에 묶이는 자리들이 이미 많이 생기고 나서 표가 나는 거죠. 우리 건강도 그런 거 있잖아요. 특히 암도 보니까 췌장암 같은 경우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대요. 그 장기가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장기들은 이미 자각 증상이 나타나면 너무 늦었을 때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경건의 습관, 영적인 습관은 우리가 나태함에 젖어들고 빠져들어서 뭔가 내 삶에 증상이 나타난다 싶을 때는 되게 많이 늦었을 가능성이 많아요. 물론 그때라도 회복하는 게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만큼 데미지를 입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다양한 우리의 삶의 다양한 영역들에서 자꾸만 게으름, 나태함은 자꾸만 버리고 떠나버리고 부지런한 습관들이 우리 가운데 잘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서의 이 영적인 경건의 습관들 잘 쌓아가며 은혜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직한 자의 길 이야기합니다. 정직하다는 건 거짓이 없다는 이야기죠. 또 다른 의미에서는 곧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르다는 이야기예요. 굽고 왜곡되고 막 뒤틀리고 이러지 않다는 것, 바르다는 이야기죠. 우리의 마음이 바르고 투명하고 꼬이지 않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이 곧음과 바름과 거짓 없음과 영적으로도 우리의 삶으로도 자꾸 투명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자꾸 훈련되고 쌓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인생이 대로를 놓는 인생이 된다면, 대로로 나아가는 인생이 된답니다. 탄탄하고 견고하고 흔들림 없고 걸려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목적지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될 거라 말씀합니다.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이 그러한 하나님의 대로를 달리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아들은, <clears throat> 지혜롭다는 건 하나님의 지혜가 자꾸 자라간다는 의미가 될 거고요. 하나님의 의의 길이 뭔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길이 뭔지를 자꾸 더 알아가고 행하는 것, 그거야말로 잠언이 말하는 참 지혜의 길이 되는 거죠. 그런 아들은 아버지를 즐겁게 한답니다. 아비를 즐겁게 하게 된답니다. 부모님에게, 다르게 말하면 부모에게 기쁨이 된답니다. 좀 더 범위를 넓히면 내 가족들에게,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삶, 즐거움을 주는 삶이 되고 그 내 주변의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인생이 된답니다. 반대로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길, 이 하나님의 지혜가 자꾸 둔해지고 막혀 있고, 이 미련함의 대표적인 걸 지금 이야기하는데 뭐냐면 어미를 업신여기는 거랍니다. 부모를 업신여기는 것, 미련함의 대표로 지금 꼽고 있는 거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대표적인 미련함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특히 또 어버이 주일인데요.
하나님이, 제가 신명기적 교훈 이런 거 많이 말씀드리죠. 신명기적 원리 이런 거 말씀을 드리는데, 신명기적 원리라고 말하는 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하나님 말씀 보면 특히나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제5계명을 성경은 뭐라고 설명을 하느냐 하면 약속이 있는 첫 계명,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렇죠? 약속이 있는 계명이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지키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이 붙어있는 계명이라는 겁니다. 네가 이거 지키면 내가 이것 줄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거죠. 제5계명에 무슨 약속이 붙어 있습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이 땅에서의 형통함과 이 땅에서의 생명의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것이 제5계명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에요. 그런데 자녀된 입장에서 부모를 업신여긴다, 부모 공경을 포기한다, 버린다, 그건 이 땅에서의 내 복을 포기하는 게 되는 거죠. 이 땅에서의 내 복의 삶을 내가 차버리는 게 된다라고 말하는, 그러니까 어리석음의 대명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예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안에 우리 부모님 공경하며 사랑하며, 때때로 공경하지 못할 만한 모습이 부모님에게서 보일 수도 있어요. 다 우리 부모님은 다 의롭고 너무 좋은 분이고 다 잘해서 공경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의 원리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원리는 부모님이기 때문에 공경한다는 거죠. 내게 하나님 주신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은 이가 우리 부모님이기 때문에 나를 여기까지 양육하시고 돌보아 주시고 세워주셨고, 그것이 우리의 공경의 이유인 거죠. 공경은 조건이 없습니다. 순종은 주 안에서라는 조건이 붙지만 하나님 안에서 옳지 않은 것은 우리가 아무리 부모님의 뜻이라도 순종할 수 없잖아요. 거기에는 조건이 붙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 그거 안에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드리고 순종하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공경에는 조건이 없어요. 공경에는 사랑하고 존중하고 존경하고 대드리는 것, 그것에는 어떤 조건도 붙지 않습니다. 부모 공경함으로, 부모님 사랑함으로, 부모님 위해드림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와 복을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귀한 가정들이 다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이 서로에게 기쁨이 되어주는 자가, 지혜로운 자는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삶이 된답니다. 반대로 업신여기는 것이야말로 미련한 자의 모습이랍니다. 업신여기는 것 자체가 미련한 모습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고 하나님의 형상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이 되기 때문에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 사람을 무시하는 것, 사람을 이렇게 깔보는 것, 이것이야말로 교만이라는 스스로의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상태, 모습이 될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서로 서로 존중해주며 무엇보다도 서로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특히 내 가족들, 내 사랑하는 이들에게 기쁨이 되는, 즐거움이 되어주는 귀한 은혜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1절 같이 읽습니다. 21절 같이 읽습니다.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는 자꾸만 자기의 인생의 길을 바로 잡아간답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의, 무지한 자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무지한 자, 미련한 자 다 뭐 비슷한 거죠. 즐겨하는 것이, 미련한 걸 자꾸 즐겨한대요. 오늘 우리 자신에게서 내가 즐겨하는 게 뭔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주간 내가 즐겨하는 일들, 즐겨하던 게 뭔가. 근데 그 즐겨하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혜로운 것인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미련한 것들은 아닌 건지 우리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미련한 것들은 주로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시는 걸 결과로 열매 맺을 수 없는 것, 또 다르게는 헛되게 낭비하는 것이 되는 것, 재물을 낭비하거나 시간을 낭비하거나 에너지를 낭비하거나 헛되게 써버리고 헛되게 낭비하는 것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이 주로 미련한 것들이 되죠. 그런 것들 내가 즐겨하며 빠져 있으며 전혀 안 할 수는 없을 것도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즐겨한다는 건 자꾸 거기에 빠져든다는 이야기예요. 빠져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혹시 내가 빠져 있는 것, 이런 것들에 빠져 있는 것들은 없는가 돌아보시면 그것은 무지한 자의 모습이랍니다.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랍니다. 털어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건강한 것, 아름다운 것, 그것 즐겨할 수 있는 우리의 생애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22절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아멘. 자, 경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경영이라는 것, 어리석은 경영이라는 것, 이렇게 되겠죠. 의논이 없으면 서로 같이 상의하고 의논하고 같이 고민하고 공유하고 이런 것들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진답니다. 세워가고 계획을 진행하고 이루어가는 것이 방해받는다는 이야기죠. 그것 잘 나아갈 수가 없다, 그렇게 되는 거죠. 지략이 많으면 이건 혼자의 꾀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지략이 많다는 건, 물론 꾀가 많고 지략이 많은 사람이 개인적으로 있을 수 있지만 서로의 의견들을 수렴하고 같이 공유하고 같이 고민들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들이 많아지면 경영이 성립하게 된다 말합니다. 독불장군은 좋은 것을 이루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사람마다 능력이 달라서 능력이 특출한 사람들이 있어요. 혼자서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사람도 있고, 혼자서 좋은 어떤 전략과 계획과 이런 것들을 수립하고 잘 해갈 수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는 독불장군의 모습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갈 수 없다는 거죠. 자꾸만 일은 어떻게 보면 나 혼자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수 있어요. 막 마음 안 맞고 막 자꾸 이런저런 의견이 많고 그런 것보다 내 혼자서 그냥 좋은 의견 내놓고 밀어붙이는 게 차라리 더 효과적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에게 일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목표의 달성에만 있는 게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때때로는 조금 더딘 것 같아도, 때때로는 조금 서로에게 상함이 일어나는 것 같아도 길게 보는 거죠. 우리의 길게는 어디까지냐면 궁극적으로는 영원까지예요. 정말로 우리의 영원에 중요한 것들, 도움이 되는 것들, 정말 우리의 영혼에 쌓여질 것들은 사실은 이런 것, 좀 더뎌 보여도, 좀 거칠어 보여도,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도 함께 같이 이것을 고민하는 자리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자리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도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개인적인 만남과 관계에서든 더더욱 교회에서는 우리가 자꾸만 더 함께 생각하고 함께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나누고 서로 고민하고. 근데 생각과 마음을 같이 나누고 뭔가를 해가려고 하면 양보 없이는 안 됩니다. 나도 조금 물러나야 돼요. 내 뜻대로만 하려고 하면 누가 같이 나하고 같이 하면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대부분 많은데 서로가 조금씩 상대방을 이해해 주려 하고 배려하려고 하고 그 고민들이 있을 때 이 일들이 진행되어 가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정말 우리를 성숙하게 해갑니다. 정말 우리를 깊어지게 하고 진짜 우리의 인격과 영혼이 부요로워지게 하는 중요한 훈련의 장이 되고 길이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삶에 자꾸만 생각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그 사람들, 그 관계들이 우리의 인생을 통해 자꾸만 더 많아지고 그 관계와 힘이 깊어지고 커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자꾸만 더 생각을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하고 고민을 같이 나누고 그 힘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더 성숙되어 가고 깊어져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모 자녀의 관계, 우리 가족들 안에서 서로 자녀들은 부모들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된다 아니잖아요. 조금만 이제 머리가 커지면 부모들 시키는 대로 안 합니다. 본인들이 설득되지 않으면, 본인들이 동의되지 않으면 뭐 앞에서 흉내는 낼 수 있을지 몰라도 따라오지 않습니다. 뭐 다른 관계들 마찬가지고요. 같이 자꾸만 생각과 마음들을 같이 해가는 기품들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경영을 이루어가는 길이 우리의 삶에 자꾸만 더 커지고 성숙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으로 같이 기도하시죠. 오늘 내 삶에